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이제 마도성 피브이이 스킬트리 이제 이천이십육 년 버전으로 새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오늘 스킬 트리를 조금 바꿨습니다. 그래서, 어, 바꾸고 나서, 어, 조금 괜찮았던 부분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어, 좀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오른쪽에 메모장을 띄워놓고 게임 화면을 조금 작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마도성 같은 경우에는 두 분류로 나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지옥의 화염을 쓰는 사람, 그리고 지옥의 화염을 안 쓰는 사람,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 근데 저는 지옥의 화염을 쓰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안 쓰는 사람이랑 쓰는 사람에 대해서 이제 나눠서 알려드릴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옥의 화염을 전 좋다고 생각을 하고 쓰고 있는 유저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이 조금 이쪽에 가깝다라는 거를 영상 전에 알려드립니다. 마도성 스킬이 이제 필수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불꽃 화살 이십, 그리고 불꽃 폭발 이십, 그리고 불꽃 작살 이십, 그리고 혹한의 바람 이십, 집중의 기원 십육입니다. 물론 이거를 다 완성을 하신 분도 있어요. 좀 운이 좋으신 분들은 아르카나가 좀 잘 떠서 이렇게 완성이 되신 분들이 있는데, 무조건 이거 세 개 중에서는 두 개밖에 완성이 안 됩니다. 웬만해서는. 이게 왜 그러냐면, 아르카나에 보시면, 어, 이제 성배 같은 경우가 불꽃 화살이랑 불꽃 폭발, 그리고 불꽃 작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양피지에서도 불꽃 화살, 폭발, 작살이 나오는데, 이 세 개가, 어, 운이 그렇게 좋지 않은 이상은 두 개밖에 못 찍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두 개이기 때문에. 물론 양피지는, 어, 이제 아르카니스를 돌다 보면 먹을 수는 있는데, 성배 같은 경우에서는 이게 두 개밖에 선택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운으로 작살이 붙어야 되는 경우거든요. 아니면 뭐 폭발을 빼고 작살을 넣던가, 이렇게 해서 폭발을 뽑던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보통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이십 레벨을 찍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이십이 되고, 그 다음에 혹한의 바람은 이제 나침반, 나침반에서 혹한의 바람을, 어, 이렇게 네 개를 받게 되면 이십 레벨이 완성이 됩니다. 물론 반지가 두 짝이 옵션이 가져가야지만 이십이 되고요. 그리고 집중의 기원은 나름 십육이라서 조금만 노력하신다면 충분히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줄 같은 경우에는 시간만 조금 투자하시면 충분히 맞출 수 있다. 근데 위에는 좀 운이 따라야 된다. 이거를 아시고 이거를 목표를 잡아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양피지가 지금 완성이 지금 세 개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살이 사 레벨이고, 그리고 제가 원래 끼던 거는 이제 불꽃 폭발이 사 레벨이에요. 제가 마력의 양피지가 조금 잘 떠가지고 마력을 쓰고 있었는데, 어, 저는 활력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마력 같은 경우는 불꽃 폭발이었는데 제가 이거를 꼈을 때에는 지금 보시면 화살이랑 혹한의 바람, 그리고 불꽃 폭발, 그리고 집중의 기운도 십육이 이제 넘죠. 이런 식으로 제가 게임을 진행을 했었는데 오늘 반지 영혼각인이 조금 잘 돼가지고 저는 이제 불꽃작살을 이렇게 껴보고 지금 불꽃작살 이십이랑 불꽃 폭발을 좀 버렸습니다. 버리고 이런 식으로 던전을 한번 돌아보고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 개인적인 이제 결론은 화살 폭발 이십보다는 저는 화살 작살 이십이 훨씬 낫다라고 조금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꽃 폭발을 이십을 내릴 경우에는 여기서 특화를 하나를 빼야 되잖아요. 근데 이동 가능을 뺄 수가 없죠. 그리고 집중의 기운도 뺄 수가 없죠. 그러면 이제 데미지를 좀 포기해야 됩니다. 근데 삼 초 지연 피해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어 이제 한 오천 정도, 그러니까 원래 불꽃 폭발에 이제 한 반 정도의 데미지를 주는 게 있었는데 이거를 포기를 하고 이제 작살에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옥의 화염을 쓰고 있기 때문에 지옥의 화염이랑 이동 가능을 가져간 상태에서 스킬 속도를 넣었어요. 스킬 속도를 넣은 이유는 데미지보다 이거를 넣었을 때 이 마도성의 이 속도감? 속도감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이게, 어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이거를 넣었을 때와 안 넣었을 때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거든요. 속도감뿐만 아니라 이 지옥의 화염 쿨 타임 감소시키는 것도 약간 더 빠릅니다. 그러니까 캐스팅이 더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이 쿨 타임이 이게 타격이 들어가야 줄어드는데 이 타격도 굉장히 빨리 돼서 이것도 쿨 타임이 엄청 빠르게 감소가 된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꽃폭발에서 삼 초 지연 피해를 뺐는데도 불구하고 훨씬 보스 클리어가 빨리 된다는 거. 제가 데우스 버스를 진행하다 보면 이제 보통 이제 걸리는 시간이 이제 있잖아요. 만약에 보스까지 가는데 십 분이 걸렸다. 근데 작살로 바꾸고 나서는 한 일 분 정도가 단축이 되었어요. 십 분 걸리던 게 한 구 분 정도? 그 정도로 진짜 이게 확연히 다르다는 거를 몸소 체감을 했는데, 만약에 이제 지, 만약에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지옥의 화염을 안 쓴다, 지옥의 화염을 안 쓰시는 분들은 이 이 초 감소 자리에다가 피해를 주면 됩니다. 불꽃작살이 이 특화가 너무 맛있기 때문에 일 번 빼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지옥의 화염 쓰시는 분들은 이 초 감소, 안 쓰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옮겨주시면 되고, 불꽃 폭발은 지연 피해를 뺀, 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되는데, 제가 작살 날아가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스킬 속도를 빼고 한번 써볼게요. 이런 식으로 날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아가고, 어, 제가 아까 쿨 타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보세요. 여기 쪽에 이 지옥의 화염을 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게 따다닥 따다닥 이렇게 줄어들거든요. 따다닥 따다닥 이렇게 따다닥 따다닥 이렇게 줄어듭니다. 근데 여기에서, 어, 스킬 속도를 넣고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잠깐 정형성 때문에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일단 먼저 스킬 속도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날아가요. 이렇게 엄청나게 빠르죠? 그냥 쓰자마자 바로 타격이 되는 느낌. 그리고 meteor를 쓴 상태에서 이 meteor cool이 줄어드는 걸 보셔야 돼요. 그냥 한 번에 쫙 줄어듭니다. 아까랑은, 아까는 계단식으로 줄어들었는데 지금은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쭉 내려와요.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쿨 타임이 빨리 되돌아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리고 이 날아가는 도중에 이 스킬이나 평타가 안 날아가요. <clears throat> 작살이 타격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게 속도감이 훨씬 빨라지면 그 다음에 나가는 평타도 빨리 나가고 스킬도 이제 바로 나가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지금 스킬 속도 이십이 지금 진행되어 있는 상태고, 만약에 여기서 뺀다. 여기서 스킬 속도를 빼게 되면 다 날아가고 나서 평타가 날아가는 모습. 약간 이런 것 때문에 뭔가 이 제가 아까 말했던 속도감, 이 마도성의 속도감을 불꽃작살로 충분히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화살 폭발보다는 화살 작살이 훨씬 더 낫다는 생각을 들어서 어, 폭발을 지금 찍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다. 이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 이제 전체적인 특화를 이제 말씀드리면 파티 플레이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뭐 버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개인 플레이, 그리고 뭐 지옥의 화염은 쓰는지 안 쓰는지 뭐 이렇게 나누는 사람도 있고, 특히 이 피흡, 피흡도 굉장히 중요한데 피흡을 불꽃 폭발로 챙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불꽃 폭발에서 생명력 흡수는 너무 too much입니다. 물론 피브이피를 하시는 분들은 어, 생명력 흡수를 찍으셔도 돼요. 저도 피브이피를 할 때는 어, 바꿉니다. 생명력 흡수를. 왜냐하면 너무 물몸이기 때문에 피흡을 세 개나 들고 하는데, 여기는 저는 좀 반대고, 제가 생각하는 피흡수는 불꽃 화살에서 이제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생명력 흡수를 여기서 가져가고, 그 다음에 피흡을 이제 빙결 폭발해서 여기서 이십 퍼센트 이거를 가져가면서 이제 행동불가 면역 대상 공격 시 이제 확률로 활성화가 되는 거, 이거를 켰을 때에는 이제 보스한테도 어, 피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몹한테 얼리고 나서 피흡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스를 때렸을 때 피흡이 터집니다. 그래서 피흡을 이거랑 이렇게 가져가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불꽃 폭발의 이 삼십 퍼센트 생명력 흡수는 너무 투머치다. 충분히 다른 거를 찍을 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생명력 흡수를 찍어버리면 뭐 딜적이나 뭐 유틸적이나 좀 부족한 게 많기 때문에 뭐 이동 가능을 빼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이동 가능은 그냥 고트예요, 고트. 그래서 피흡은 이렇게 가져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이제 파티 플레이랑 개인 플레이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제 혹한의 바람 같은 경우가 좀 말이 많아요. 혹한의 바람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파티 플레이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이게 얼려줬을 때, 어, 이제 파티원들이 좀 안전하게 딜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어, 초월 같은 경우에는 몹을 좀 많이 잡아야 돼요, 잡몹을. 그래서 끌어당기기로 좀 쉽게 잡고 얼려서 좀 안정성을 길러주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져갔을 때에는 저는 삼, 사, 오가 맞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개인 플레이, 보스 딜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소환, 소환 시간이랑 이제 내성 감소, 그 다음에 다단히트 이렇게 일, 이, 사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계속 바꾸기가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잡몹 잡는데 좀 신경을 쓰기 때문에 저는 삼, 사, 오 이렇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지옥의 화염을 쓰고 안 쓰고 하는 거는 이제 작살 같은 경우, 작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옥의 화염을 쓰기 때문에 이, 삼, 사. 만약에 지옥의 화염을 안 쓴다 그러면 이, 삼, 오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보여드리면 불꽃 화살 같은 경우에는 어, 사 번은 굳이 안 챙겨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평타를 마지막에 세 번째 평타를 넣으면 불의 표식을 넣어가지고 이거로 이제 불꽃 폭발을 터트려서 뭐 집중의 기여도 삼 초 감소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굳이 안 넣어도 충분히 이십 퍼센트 확률로 불의 표식이 생기기 때문에 사 번은 굳이 챙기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불꽃 화살 같은 경우는 이, 삼, 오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얼음사슬은 이제 보통 이제 평캔, 보스한테 평캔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둔화 유지랑, 어, 적중 대상이 적을수록 이제 보스는 한 마리이기 때문에 이, 삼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작살은 설명드렸고, 혹한의 바람도 설명드렸고, 불꽃 폭발도 사, 오 번, 그리고 화염난사는 저 같은 경우는 삼, 사 번, 그리고 빙결은 제시전 오 초 감소랑, 어, 초기화 이거 초기화가 이거를 초기화 시켜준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피흡이 여러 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다리만 잘 맞으면 피흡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이, 삼 번. 그리고 겨울의 속박이 조금 나뉘긴 하는데 저는 여기서도 파티 플레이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빙결을 넣습니다. 그래서 빙결을 넣고 그 다음에 피해 내성 감소. 이거를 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보통 이제 초월 던전을 많이 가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초월 던전 많이 가는데, 제가 겨울 속박이랑 이 혹한의 바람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잠깐 앞에 있는 거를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몹한테 이제 가서 제가 어떤 식으로 쓸 거냐면 앞으로 붙어서 겨울의 속박으로 얼릴 겁니다. 얼린 상태에서 혹한의 바람을 바로 쓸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 그러면 이 몬스터가 몇 초가 얼어 있는지 한번 보세요. 얼리고 나서 바로 쓰게 되면 얼어있는 상태에서 계속 얼어있어요. 지금 제가 조금 늦게 썼기 때문에 얘네들이 한 대를 때린 건데, 다시 보여드리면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몹을 모은 상태에서 빙결을 쓰고 모으면 언 상태에서 계속 얼어 있습니다. 한 사에서 오 초 정도는 얼어 있을 거예요. 제가 이런 콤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몹을, 어, 좀 많이 잡, 몹을 좀 많이 잡아야 되는 초월 던전, 그리고 지금 십 단계 같은 경우에는 몹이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얼려주는 게 파티원들에게 되게 안전성을 되게 부과시키는 거라서 저는 겨울 속박이랑 혹한의 바람을 이런 식으로 좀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집중의 기호는 사, 오 번. 이 번 같은 경우가 지금 공증 캡이 많이 걸려있는 분들이 많아요. 마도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불꽃의 로보가 이제 공격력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집중의 기원에서 공격력을 굳이 챙길 필요가 없다. 그래서 집중의 기원은 이십 레벨을 필요하지 않다. 굳이 이십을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개만, 두 개만 챙기면 되기 때문에 십육만 찍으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지옥의 화염은 이, 사 번이 그냥, 어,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충격 해제는 그냥 마음껏 찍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스티그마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피브이는 그냥 고정이라고 봅니다. 무조건 원소강화 이십, 원소강화 이십 찍으셔야 되고, 네, 강철 보호막은 한 십오까지.
그 다음에 어, 신설 폭발도 한 오 정도, 뭐 일 레벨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유 있으신 분들은 오 레벨만 주면 속도감이 확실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지연 폭발도 이제 딱 십 레벨 정도만 찍고 나중에 여유 있으면 이십 레벨 정도. 그래서 신성 폭발, 강철보호막, 원소강화, 지연 폭발 이렇게 네 개가 저는 고트라고 봅니다. 나머지는 약간 피브이피에서 좀 쓰는 경우가 많은 스킬들이라 어, 불의 장벽 빼고는 나머지는 다 이제 상태 이상을 거는 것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네 개가 쓰는 게 좋다고 보고, 원소강화 이게 스티그마 이십 레벨을 찍었을 때 그 아툴 점수도 많이 오르기 때문에 어, 될 수 있으시면 이제 이 주간 사십만 이거를 무조건 다 챙기셔서 스티그마도 열심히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연성 같은 거를 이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조금 있잖아요. 저도 지금 대기 시간이 사 일이라는 거는 며칠 전에 이제 연성을 했다는 건데, 무조건 성배로, 무조건 활력의 성배로 제작을 하시고, 어, 두 개로 하세요. 두 개로. 이렇게 두 개로. 내가 원하는 거 두 개로. 어차피 이제 여러분들이 십 단계를 이제 많이 도시게 되면 이 결정 같은 게 충분히 많이 모입니다. 이거를 하나를 해가지고 만든 다음에 어, 만약에 옵션이 안 좋게 되면 아예 못 쓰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두 개로 해도 못 쓰는 경우가 많긴 한데, 그래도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못 만드는, 어, 연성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두 개, 두 개로. 지금 여기서 제가 원하는 거는 화살 이 레벨에 폭발 이나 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화살이랑 폭발을 뽑은 다음에 여기서 이, 삼 이렇게 레벨이 붙으면 최고의 시나리오가 되겠죠. 이렇게 해야지만 이십 레벨을 네 개를 찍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네 개를 찍는 게 굉장히 난이도가 어려워요. 그 정도로 어렵기 때문에 제가 맨 앞에 말씀드렸던 여기 세 개에서는 웬만하면 두 개밖에 못 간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어, 제가 좀 설명해 드린 거는 제 개인적인 주관이 많이 들어간 스킬 트리이기 때문에 어, 영상 보시고 어, 괜찮은 것 같다 하면 따라 하시면 되고, 아, 난 좀 별론 것 같은데 하면 여러분들의 스킬 트리로, 어, 게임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빠잉.